안녕하세요. 자, 기본 차트 분석 강의 3편 페러랠 채널 편입니다. 페러랠 채널을 <clears throat> 저 같은 경우에는 나왔을 때는 아주 많이 활용을 하고, 또 이 페러랠 채널에 캔들 패턴이 더해지면은 아주 높은 승률을 많이 보여드렸을 거예요. 제 영상에서. 페러랠 채널이라고 하면은 차트에서 여기 이렇게 쭉 내려보면은 위아래로 평행 추세를 그리는 것과 같은데요. 자, 이 채널을 어떻게 활용하고 어떨 때 그리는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페러랠 채널은 상승형 채널과 하락형 채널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제 네이버 카페 기본 차트 강의에도 올라와 있는데요. 자, 평행하는 두 개의 추세선들로 이루어진 <clears throat> 각도가 존재하는 박스 형태이다. 박스 형태라는 것은 이 칸 안에서 하방에 닿으면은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고 상단에 닿으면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자, 두 개의 저점과 평행하는 두 개의 저점이 존재한다면 상승형 채널을 작도해 볼 수 있다. <clears throat> 자, 상승형 채널의 경우 가격이 오르다가 결국은 이 박스 안에서 상방 돌파를 하지 못하고 하방 이탈로 끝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하방 이탈로. 그리고 하락형 채널은 반대로 박스 안에서 놀다가 가격이 하방 이탈이 아닌 상방 돌파로 끝나서 큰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비트코인 주봉에서 간단하게 두 가지 유형의 페러랠 채널을 작도해 본 건데요. 자, 이렇게 큰 봉에서 주봉에서 그렸으면은 이 페러랠 채널을 좀 더 디테일하게 실전 매매에서 써먹으려면 날봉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위에 닿을 때, 그리고 여기에 페러랠 채널만 그려놓는 게 아닌 주요 지지 저항까지 같이 체크를 해놓으면은 좀 더 시황 분석하는데 용이합니다. 자, 이렇게 상단에 닿았을 때 가격이 아래로 떨어지고 여기서도 상방 돌파를 시도하다가 가격이 빠져요. 자, 여기 또 중요한 거, 보통 이렇게 상방 돌파를 하거나 아니면 하방 이탈을 할 때 한 번에 뚫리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실전 매매를 할 때 하락형 채널이 떠 있다 하면은 첫 번째 상방 돌파가 나올 때 숏을 많이 치는 편이에요. 그리고 반대로 이렇게 상승형 채널이 있을 때 첫 번째 또 상방 돌파가 있을 때 숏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왜? 이게 한 번에 뚫고 올라갈 확률이 높지가 않아요. 그리고 반대로 첫 번째 하방 이탈을 할 때는 오히려 롱 포지션, 그러니까 이런 자리들이죠. 여기는 이미 하방 이탈 시도를 많이 해서 상승형 채널은 결국에는 하방 이탈로 끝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추가 하락으로 나왔는데, 이런 자리들에서는 하단부에 나왔을 때 롱 포지션을 노려보기 좋습니다. 자, 거의 제가 매매를 하면서 느낀 바로는 지금 제가 설명드린 대로 흘러갈 확률이 거의 한 85% 이상, 많게는 90%까지도 저는 봅니다. 제가 지금까지 매매하면서 겪은 거는. 다만 반대로 이렇게 상승형 채널인데 하방 이탈로 끝나지 않고 그냥 쭉 가격이 올라서 아주 큰 상승으로 이어질 때가 있어요. 그 기준을 어떻게 잡느냐? 자, 이 상방을 이런 작은 봉들 이렇게 꼬리침이 많이 꽂히지 않고요. 몸통이 확실하게 긴 장대 양봉이 올라온다. 이러면은 이 채널을 찍고 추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양봉이 나와서 채널을 찢었다. 그러면 여기서 롱 포지션을 진입해도 꽤나 의미 있는 수익을 볼 수 있을 만큼 큰 상승이 나옵니다. 자, 반대로 이 하락형 채널의 경우에도 상방 이탈로 끝나지 않고 여기 이렇게 꼬리가 앙상하게 있는 건 상관없어요. 삐져나왔는데, 하지만 장대 음봉이 이렇게 쭉 내려와서 뚫었다. 이러면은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추가 하락의 가능성을 열어둬야 하고요. 이때도 이 캔들을 확인하고 나서 숏 포지션에 진입해도 꽤나 의미 있는 수익을 얻을 수 있을 만큼 큰 추가 하락이 나오는 편입니다. 자, 이 페러랠 채널 또한 추세의 개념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저는 최소 1시간 봉, 그러니까 저는 애초에 이런 페러랠 채널이나 지지저항, 추세선, 매물대 박스 이런 거를 분봉에서 절대 그리지 않고 활용하지 않습니다. 최소 1시간 봉 이상에서 페러랠 채널이 나온다면은 방금 제가 설명드린 전략으로 매매를 하셨을 때 꽤나 높은 승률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페러랠 채널이 언제쯤 깨지냐, 그 타이밍을 보다 정확하게 알려면은 캔들 패턴 공부를 무조건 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직 캔들 패턴을 공부하기에는 기초가 부족한 분들이 많을 테니까 우선 이 페러랠 채널의 기본 습성을 이해하시고 과거 차트를 복귀하면서 많이 그려보세요. 자, 위아래로 고점 두 개 또는 저점 두 개가 이렇게 만나야 합니다. 고점 두 개, 저점 두 개 이렇게 만나는 거를 많이 그려보시고 이렇게 그렸을 때 그 다음 결과값이 어떻게 나오는지 이 과정을 지난 차트에서 복기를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야 이렇게 내가 채널을 그려놓고 낮은 프레임으로 내려와서 여기서 지금 하단에 닿았네, 롱을 진입해 볼 만한 자리인가? 또는 여기서 또 상단에 닿았네, 숏을 진입해 볼 만한 자리인가? 이거를 스스로 진단할 수가 있어요. 결국은 <clears throat> 저는 이 차트를 보는 기본 개념을 알려드리는 거고, 이걸 자기 것으로 만들려면은 내가 실제 차트에서 수없이 찾아보고 많이 공부를 해야 합니다. 다 이거를 완벽하게 익혔을 때는 진짜 차트를 보다 보면은 이쯤에서 채널이 만들어졌구나, 이 채널이 떴으니까 나는 이 위치에서 어떤 포지션을 어떻게 진입해서 어디쯤에서 익절을 해야겠다, 이런 계산이 바로바로 나오거든요. 그게 트레이딩 하는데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페러랠 채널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다음 영상에서는 매물대에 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